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택스와 이캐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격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비트코인 쉬어가고 있어요. 근데 내부에 있는 활성도를 보잖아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이들과 같은 레이어 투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요걸로 인해서 수혜를 받으며 올라갈 가능성 지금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정확히 어떤 걸 중심에 놓고 따라가야 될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시장 전체가 반등하는 모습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금리 인하가 연말까지 두 번 사실상 확정이 되고 있는 가운데 이건 앞으로 연말까지 지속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당연히 지금 올라가는 알트 순환매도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런 기회 눈앞에 있는 거 절대 흘려보내기만 하면 안 되겠죠. 정신 바짝 차리고 제대로 수익을 챙겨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매매하는 모든 과정 공유해 드리고 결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단순히 이거 사세요? 그게 아니라 왜 매수하는지, 언제 매도할지 요거까지 보면서 하는 요러한 전략 말이죠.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이제 어떠한 것들이 있었는지 이걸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제가 시월 달 진행한 종목들 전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시월 십일 버추얼 프로토콜 제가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확실한 이유와 함께 목표 가격까지 설정해서 말씀드렸는데 버추얼 어떻게 되었다? 최근까지 계속 올라가며 처음 말씀드린 이후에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그 다음은 아반티스 시월 십육일 여러분들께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에는 물론 버추얼만큼은 아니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시월 십육일 마찬가지로 펌프펀을 여러분들께 저평가니까 보자 말씀드렸는데 안 꺾이고 당장 어제까지 또 한번 이렇게 급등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이라고 할 수 있는 시월 이십삼일 비트코인 에스브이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요렇게 한 번에 훅 찍고 또 가려고 지금 시도를 하는 거 보여주고 있죠. 물론 시기가 좋아서 다섯 개 나가서 다섯 개 다 성공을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어찌되었든 결과를 냈다라는 게 핵심 아니겠습니까? 이게 운이 아니에요. 철저한 분석과 원칙을 지켜나갔기 때문에 가능한 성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부터 결과물 한번 보면 어떻게 나오고 있다. 네, 구월부터 해서만 내용을 보더라도 이렇게 되고 있고 시월 이십칠일 오늘 또 하나를 여러분들께 안내드렸다라는 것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요즘 좀 고생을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확실하게 만회가 될 것이고 향후 반등장을 만약에 맛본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믿고 같이 움직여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혼자보다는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게 성과를 낼 가능성이 높은 건 분명하기 때문에 난 직장 생활 때문에 어, 장사를 하느라 못해? 라고 하더라도 이런 건 어렵지가 않으니까 그냥 발이라도 하나 걸쳐보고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하고 조금이라도 퀄리티 있는 매매 방식 자체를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하나에서 두 개, 이거 어려울 거 없는 거잖아요. 제가 몇 번이고 증명을 해낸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드릴 수 있는 거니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만약에 함께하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제가 드리는 매수와 최고점 매도 신호 그대로만 따라오시면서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OS 요쪽부터 해가지고 지금 다양한 비트코인 기반의 레이어 투가 새롭게 만들어지고 성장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근데 이게 아무래도 비트코인 중심이다 보니까 수수료나 이런 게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들은 비트코인 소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어? 야, 이거 비트코인 지금 가뜩이나 매집 많이 해서 공급이 없는 상황인데 더 더 많이, 야, 이거 공급 감소시킬 가능성이 높겠네? 당장 이렇게 생각을 해나가게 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대장은 누굽니까? 전 세계 다른 레이어 투 비교하더라도 스택스가 아, 야, 이거 top five 안에 들기 때문에 야, 이거 우리 수혜 받을 수 있겠다. 첫 번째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돈 된다라는 게 여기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얘 하나만 하더라도 지금 되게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캐시는 뭐냐? 애초에 이름이 비트코인 에이비씨였잖아요. 비트코인에서 하드 포크 되어서 나온 코인입니다. 거기다가 지금은 결제 네트워크를 이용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이거 같은 경우에도 자연스럽게 또 낙수 효과 받겠다. 그럼 레이어 투들은 이 하나만 올라가고 끝이 아니라 다 같이 올라가는 이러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내에선 이 둘이 세트라 앞으로도 구체화되는 내용들이 보여지게 되면은 얘들 곧 간다라고 생각하면서 맞춰가 보기가 되게 괜찮지 않겠습니까? 그럼 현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래에서 매집한 데는 다 이유가 있다. 그냥 이렇게 수렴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액션 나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지금 반전을 위해서 차근차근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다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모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이후에 주요 라인들을 이렇게 바꿔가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방향이 전환되는 만큼 힘도 위를 향해서 실리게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실적이 좋은 만큼 조금의 힘으로 크게 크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게 꺾이기 전까지 밀고 가는 식으로 해서 최소 이전에 찍었던 고점 구간까지는 일단 도전을 해보자. 당장은 이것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이 좋아서 위에 있는 저항을 돌파하면은 매집 오래 했으니까 진짜가 오네? 이거 이제 따라가 보는 것도 좋은 거죠. 뭐가 됐든 최소 지금 위치보다는 많이 갈 가능성이 높은 게 현재 보여주고 있는 이 패턴들이라 알고 놓치는 이런 불상사만 최대한 피해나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하여 제가 말씀드린 부분 여러분들께 잘 와닿았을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자, 근데 이제 혼자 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마지막 한 걸음? 요거 디뎌 봐야 될 거 아니에요. 해서 저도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건 안 드리겠습니다. 정확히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저 이거 말씀드린 그대로 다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있거든요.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간 지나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일단 자료들은 요렇게 우선 보내드릴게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읽어라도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그런 이후에 가장 원하시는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 안내 드릴 테니까 전략의 퀄리티를 높이되 어, 만족스러운 성과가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게 확인이 된다면 그럼 이건 제가 잘 해드리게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한 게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 거라 여기에서만큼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